호, 여기 어딘가에 뱃일 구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어머, 당신 새로 들어온 신입이야? 그럼 선배님부터 만나봐야겠군. 따라오게. 선배님!
아, 너가 새로 들어온 신입이야? 일로 와. 내가 이 배 규칙을 알려주지. 아니, 뭔 규칙 설명하는데 이동까지 하나요? 그래도 선배님의 빵량이 너무 좋아요.
너 근데 아까 뭐라 했냐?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선 저기 저 빡빡이 보이지? 저분이 우리 선장이야. 그러니까 저분의 심기를 건들면 안 돼.
너 아까 나한테 빽빡이라고 했지? 어이 신입, 오늘은 협곡 말고 다른 데를 갈 거야. 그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라고. 추랑이다! 완성의 협곡과는 달리 칼바람 나락은 추운 겨울과 같은 날씨입니다. 그렇기에 털이 없는 빡빡이 파이크는 추위에 내성이 없어. 아니, 철이어서 괜찮은 건가? 가라 작살꾼, 어서 낚아라. 파이크 녹서, 파이크 녹서 다대기. 아유, 저러니까 과학 소리를 듣지. 딸피인 녹서스가 보이는군요. 그랩하면 킬각입니다. 아무튼 녹서스 잡음 앙그랩 차이. <clears throat> 장난은 여기까지. 작살꾼 파이크의 규칙을 설명드리죠. 첫 번째 규칙, 딸피가 보이면 참지 않는다. 작살꾼 파이크를 하게 되면 딸피가 된 적들이 달라 보이게 됩니다. 초가스가 딸피적을 보며 배고픔에 허덕이듯이 작살꾼 파이크는 상대 위에 피를 보며 빨갛게 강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빨간 강조를 보고 돌진을 참는다는 것은 친구의 quadra kill에서 마지막 딸피인 적을 보고 pentakill을 양보하는 것과 마찬가지. 한마디로 검정색 가터벨트와 라커룸을 좋아한다는 소리. 도로 참지 않고 바로 돌격. 보여줘 야쏘. 잘 봤다 야쏘. 네가 그러니까 과학자 소리를 듣지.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세 명의 적이 딸피. 바로 첫 번째 규칙 실행.
씨발 이거 아닌데. 바톤은 넘겼다 야쏘. 이번에야말로 보여줘. 캐리. 으, 뻐근해. 작살꾼 파이크의 두 번째 규칙. 너의 작살을 믿어라. 자신의 작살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top에서 일 대일을 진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 보십시오. 자신의 작살을 믿는 파이크는 백발백중입니다. 이 빗 맞는 거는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삼류. 인류 탐험가 에즈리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할 뿐. 단지 파이크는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파이크의 경고가 무서워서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앙, 경고차. 조이 딸피. 자, 이제부터 설계 들어갑니다. 더블유 스킬의 이속 증가와 쿨이 돈 E 스킬로 거리를 좁힌 뒤 백발백중 작살로 조이를 컷하는 완벽한 설계 바로 들어갑니다. 캐리. 작살꾼 파이크의 세 번째 규칙. 항상 웃음을 잊지 말아라. 웃음을 잃은 작살꾼은 집중력이 떨어지며 실수하기 마련. 그렇게 항상 웃음을 잃으면 안 됩니다. 저 보십시오. 토끼 작살꾼은 웃음을 잃어 달려오니 저렇게 죽는 겁니다. <laughs> 어, 다행이다. 앙 파이. 다리우스 딸피. 이건 뭐 참지. 앙 기모치. 빈틈 보이는 제이스 빵댕이 바로 점멸 그랩. 조이 너도 딱대. 이렇게 되면 뒤처리를 누가 하냐고요? 바로 개같이 부활. 원래 뒤처리는 남이 하는 거니까 작살꾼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무튼 캐리. <laughs> 아, 아 씨발. 어우, 제라스 용암 오줌 발사. 한 번 맞추면 킬이다잉.
에휴, 지나가던 개가 너보다는 지 오줌 잘 맞추겠다. 작살꾼 파이크의 네 번째 규칙. 공포에 사로잡히지 말거라. 공포에 사로잡히면 상황 판단이 무뎌지기 때문에 그렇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오야 씨발 깜짝아! 저렇게 야스오처럼 공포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공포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면 길도 받고 안전하게 넉서 파이크. 아! 어이 다리우스, 너 아까 내 머활통 잘도 깨졌구나. 미안해요. 죽어라. 작살꾼 파이크의 다섯 번째 규칙. 졸음에 빠지지 마라. 수면은 어 씨발 그 뭔가 저거 안 만든 건데 야스오가 좋아하는 거 보니까 꼴받네.
헤행, 나도 행복해 꿀말.
앙 다리우스 달비 킬각 넉서 파이크 넉서 파이크 넉서. 살려줘. 루 루 루. 완벽한 백스 끌어들이기 캐리. 파이크의 캐리로 다리우스 잡고 나서스도 잡고 제이스도 잡고 조이도 잡고 탈론도 잡고 아크샨도 잡고 파이크도 잡고 제라스도 잡고. 보여줘 야스오. 어... 좆됐는데? Come on 댕댕이. 저 인너도 딱대. 앙 한타 두명 기절 캐리. 이리와 땡땡이. 음, 아.